고교 무상급식 확대와 명문고 육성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고 있는 이시종 지사와 김병우 교육감이 오늘 내년 예산안에 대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왠지 불편해 보였고 연설 내용에서도 평행선을 달렸습니다. 조상우 기자입니다.
도의회 본회의장에서 만난 이시종 지사와 김병우 교육감은 한 차례 악수만 나눴을 뿐 냉기류가 흘렀습니다. 시정연설 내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명문고 신설에 대한 도교육청의 부정적인 인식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젊은 인재 육성은 우리 세대의 당연한 의무이고 최대 최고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 충북의 젊은 인재는 어떠한지 걱정이 됩니다.
김병우 교육감은 충청북도와의 고교 무상급식 예산 분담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현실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 확대, 학기 중 저소득층 자녀의 토 공휴일 급식비 지원 단가 인상 등 교육복지 지원에 삼천육백팔십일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이시종 지사가 경우에 따라선 고교 무상급식 예산 지원을 안할 수도 있다고 배수진을 쳤지만 김병우 교육감은 이 지사가 공약을 파기하지 못할 거라며 이 지사가 바라는 명문고 설립에도 부정적인 모습입니다. 그러자 무상급식의 운명을 양 기관 수장에게만 맡겨선 안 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기존 민간 회의체들을 제대로 활성화시켜 고교 무상급식 및 친환경 농산물 급식 문제를 도민이 참여해 함께 논의하고 합의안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시종 지사와 김병우 교육감의 불편한 관계가 정책 갈등을 장기화시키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상우입니다.